이스라엘의 예리코에는 성경에 나오는 돌무화과나무가 있습니다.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려고 세관장 자캐오가 올라갔다고 하는 이 돌무화과나무는 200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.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 나무 아래를 걸어가셨다고 생각하니 신비로운 느낌이 들었습니다. 또한 예리코에는 술탄의 샘이 있는데 이는 구약에 나오는 엘리사의 샘으로 예리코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라는 게 실감이 났습니다.